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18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1장 12절부터 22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패망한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선지자의 마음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선지자는 패망한 나라 예루살렘 중앙에 서서 예루살렘을 바라봅니다. 그 마음은 뼛속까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선지자로 하여금 가장 안타깝게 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직도 무엇 때문에 자신들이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예루살렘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무엇이라고 합니까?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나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면서 나는 고통스러운데 너에게는 이 고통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고통스럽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철저히 패망하고 살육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 심각성을 깨닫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 위기를 어떻게 모면해야 될지 고민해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고민을 해야 해결책을 알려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불구덩이에 들어앉아 있는데 여전히 안일한 모습으로 살아가니 예레미야 혼자서 그 고난과 무거움을 느끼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마음을 뼛속까지 타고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3절에 보면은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높은 곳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이 불을 나의 골수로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불이 나의 뼈에 닿았다라고 합니다. 불이 뼈에 닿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 고통을 견딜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불 앞에 굴복했다라고 합니다.
차라리 그것이 사람이 가져다주는 고난이고 재난이라면 어떻게든지 피해보고 견디어 볼 수 있지만 이 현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전능자가 작심하고 불을 보냈으니 이 현실을 벗어날 방법도 견딜 방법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며 황폐하게 하셨도다라고 합니다. 여기 피곤하여 황폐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실신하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더 이상 어떤 저항도 못하고 온몸으로 고스란히 고통을 견디다가 결국 정신줄을 놓아버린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불의 의미는 뭘까요? 살육이죠. 파괴입니다. 15절에 보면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제 바빌론과 에돔 연합군은 예루살렘으로 물밀듯이 쳐들어와서 닥치는 대로 학살하고 유린하고 파괴할 것입니다. 이 성난 홍수에 유다의 남자들, 젊은 군사들과 또 유다의 처녀들은 포도주 틀에 밟힌같이 완전히 뭉개져서 휩쓸려가 버릴 것입니다. 이제 유다를 도와줄 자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16절의 선지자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라고 탄식합니다. 여기 외롭도다라고 하는 의미는 쓸쓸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학살과 유린 앞에 공포를 느끼다가 처참하게 죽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지자를 더 슬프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남유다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감당 못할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열방을 향하여 손을 벌리더라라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면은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고통이 왜 왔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인생의 전부로 믿으며 하나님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철저히 보이는 세상의 전부라 믿어 세상의 가치와 원리를 따라 세상에서 행복한 인생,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자랑거리가 있는 인생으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왔습니다. 보이는 세상에 군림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요구와 법과 가치와 원리를 철저히 무시하고 외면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이대로 버려둘 수 없어서 다시 뜯어 고치고 회복시키고자 이 불을, 이 재난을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한다면 마땅히 남유다 백성들은 온 땅을 향하여 강대국을 향하여 두 손을 펴고 도움을 요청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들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저들은 아직도 자신들이 누구며 누구에게 속해 살았는지, 자신들은 왜 이런 일이 당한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들지 않고 온 땅을 향하여 손을 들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심판의 이유와 목적을 알지 못하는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다라고 합니까? 17절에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열방을 유다의 적이 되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불결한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여기 불결한 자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아무 가치가 없고 오히려 골칫거리가 된 쓰레기를 의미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린다면 돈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나라에서는 돈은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패전국이라면, 망한 나라라고 한다면 그 돈은 가치가 없습니다. 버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버려지는 쓰레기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세상 원리와 가치로 평가할 때 너희는 불결한 자다, 보잘것없는 자다, 하찮은 쓰레기일 뿐이다. 너의 진면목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내가 붙들고 있을 때 내가 붙들고 가야 너희가 가치가 있는 존재가 되고 유용한 존재가 되고 존귀한 자가 될 수 있다. 세상에 필요 없지만 내가 너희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선지자는 남유다의 패망을 바벨론과 주변국으로부터 당하는 치욕과 그 고통의 원인을 역사의 우연으로 보지 않습니다. 군사력이 약하기 때문에 당하는 것으로도 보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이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가 시작될 때 이스라엘을 향하여 발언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면 내가 너희를 축복할 것이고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화를 내리겠다 하셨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이스라엘의 반역을 책망하시고 체벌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선지자는 이 역사의 흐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진실로 당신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신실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신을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호소합니까? 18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잘했더라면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대로 복과 영광과 은혜 가운데 우리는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였기 때문에 이 고난과 치욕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을 향하여 발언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 화와 저주뿐만 아니라 복이라고 하는 그 말씀 또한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일으켜 세우리라 하셨던 그 모든 말씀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로우심, 당신은 옳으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야 말 뿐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라고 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에는 부디 제발이라고 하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절히 지금 회복을 기다리며 또 바라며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의 고통을 볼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볼지어다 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어법에는 눈으로 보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참하는 것을 포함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나와 함께 고통의 짐을 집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발 하나님을 악한 분이라 생각하지 말고 능력 없는 분이라 생각하지 말고 내 말을 듣고 나를 따라 나와 함께 죄의 값을 달게 받읍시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길을 가면 그것이야말로 끝입니다. 제발 같이 고통의 짐을 달게 집시다. 그리고 회개합시다. 회개만이 유다가 다시 회복될 길입니다. 라고 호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 향한 호소는 어디까지 갑니까? 역사의 주관자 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호소가 이어집니다. 20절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여 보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호와여 보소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앞에 18절에 고통을 볼지어다라고 하는 의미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이여 나의 환난에 하나님이 함께 동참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스라엘이 범죄했는데 선지자 자신이 이스라엘과 함께 묶어서 나라고 하는 1인칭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선지자는 분명히 하나님 뜻을 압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개인을 넘어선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하나님의 뜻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오히려 다른 길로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 선지자가 중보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먼저 무릎 꿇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과 이스라엘을 하나로 묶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합니다. 이것은 나의 반역이 심히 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의 고난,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여러분 살아가면서 당하는 개인의 고난, 우리 이웃과 민족과 여러 나라가 당하는 문제들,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평안과 위로와 회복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자는 하나님을 주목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른 곳으로 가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회복을 명하실 때까지 겸손하게 자복함으로 견뎌내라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마침내 당신의 때 징계의 채찍을 거두시고 회복을 허락하실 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많이 계신 줄 압니다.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고 치료자이고 회복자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소망의 길, 믿음의 길 떠나지 아니하시고 잘 살아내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레미야의 그 애통한 마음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인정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먼저 안 우리가 예레미야가 되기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이가 되게 하시고 또 가정을 회복하는 그런 중보기도자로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개인적으로 당하는 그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주의 회복을 기다리는 믿음을 더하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넉넉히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